합리적인 가격과 이벤트 보상 모두 수령까지 해주는 갓대리, 대리시간에 대낮까지 무제한으로 가능한 갓대리, 카카오톡으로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유튜브 행님들 안녕하세요. 아프리카 BJ 엠제이입니다. 내일 K리그 버닝을 진행하는데 유저 여러분들이 SSS 등급 보상을 어떤 것을 선택해야 이득이 시게 나오는지 궁금해하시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의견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 전에 간단하게 SS 등급 보상과 S등급 보상도 어떤 것을 선택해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S등급 보상은 버닝 상자를 무조건 선택하시는 게 좋고 SS등급 보상은 BP팩보다는 선수팩을 추천드립니다. 이번 버닝의 SSS 등급 보상을 보면 총 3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 24TOTY 포함 상자 구성품을 보면 최소 오버롤이 있기 때문에 안전빵이라고 볼 수 있고 금카까지 뜰 수 있기 때문에 대박도 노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보통 이런 선수팩에서는 최소값이 많이 뜨기 때문에 한 개만 얻을 수 있다면 이 상자 선택을 비추드립니다. 한마디로 정리해드리면 참여권 SSS 등급 보상으로 24TOTY 포함 상자로 선택하고 SSS 등급을 한 개라도 뽑을 시에 누적 최종 보상도 이 상자를 선택하는 게 좋고 SSS 등급을 한 개라도 못 뽑았다면 이 상자는 선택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23KB 8강 포함 상자 구성품을 보면 top price 선수팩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평타 이상은 뜨는 편입니다. 하지만 금카를 얻을 순 없기 때문에 인생역전은 노리기 힘들다고 보면 좋습니다. 한마디로 정리해드리면 참여권으로 SSS 등급을 한 개라도 못 뽑는다면 이 상자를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은 3천억 BP 포함 상자인데 구성품을 보면 BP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진짜 안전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내가 만약에 재미가 없더라도 진짜 안전빵을 원하신다면 이 상자가 정말 좋습니다. 종합적으로 알려드리자면 재미를 추구한다면 24TOTY 포함 상자와 23KB 8강 포함 상자를 선택하시고 재미가 없더라도 진짜 안전빵을 추구한다면 무조건 BP 상자로 선택하시길 바랍니다.